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국세청 박경자 상습 국세 고액 체납에 대한 팩트체크, 꽃비연 또 허위사실 유포인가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국세청 담당자하고 굉장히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 팩트를 제대로 전달을 해줘야 되는 거죠. 그 꽃비연이 또 이 허위사실을 유포한 게 아니냐, 뭐 이러한 의문이 안 들 수가 없습니다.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꽃비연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국세청이 합법적으로 공개한 상습 고액 국세 체납 경력자 박경자, 이는 팩트, 세금 내라는 공익활동이다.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. 네, 그런데 여기다 꽃비연이가 공문이 다 팩트냐? 지금 아니라는 사실이 증명되지 않았느냐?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기가 막히죠. 그래서 이 공문은 다 팩트다라고 국세청은 대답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박경자가 세금을 미납을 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법률에 의거해서 국세청은 고액 상습 체납자로 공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꽃비연인 공문이 팩트가 아니다라는 이러한 허위사실을 유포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세무서에서 합법적인 방법을 제시했는데 네가 뭔데 세금 내라는 거냐, 뭐 보태준 거 있냐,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당연히 세금이 체납되면 세금을 내야 되는 게 당연한 국민의 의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무서에서 합법적인 방법을 제시했다? 네, 세무서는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. 안 합니다. 세무서와 세무 어떤 일을 하는 그 세무 사라든지 세무 직원들, 그 뭐 우리가 세무사 사무실 있죠. 네, 이런 데하고는 틀리죠. 근데 꽃비연은 세무서라고 얘기합니다. 세무서는 공공기관이거든요. 공공기관에서 세금 안 내도 되니까 뭐 5년만 지나면 없어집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? 네, 그러니까 이거는 이 꽃비연이 또 허위사실 유포를 한 게 아니냐. 이거 박경자하고 확실하게 확인하라 그러세요. 세무서인지 아니면 세무사인지. 예? 그래서 이 세무서에서 합법적인 방법을 제시했다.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세무서에서는 이런 얘기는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. 네, 세무서에서는 오늘 세무서 국세청하고 통화를 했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겠냐, 세금 내라 이런 얘기를 하겠죠. 네, 그리고 네, 그 다음에 또 이 지금 여기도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지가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음에도 꽃비연에게 뒤집어 씌우는 저자가 과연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할 수 있겠는가? 거꾸로 말하고 있죠. 너야말로 타인의 명예를 지속적으로 훼손하여 세무서에서 합법적으로 지적한 해결책마저 불법으로 매도하는 자세 책임져야 할 것이요. 자, 분명하게 말씀드리죠. 세무서는 그렇지 않다. 네, 내가 이제 모든 사실을 얘기할게요. 그리고 500억 부도난 회사에 무슨 재산이 있단 말이요. 이런 얘기를 했는데 세무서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지금 이 사람이 고액 체납인인데, 네, 그래서 합법적으로 공개를 했는데, 그러면은 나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이 사람이 지금 대여 금고 사업을 한다. 이 꽃비연의 말에 의하면은 꽃비연이 허위사실을 유포하는지는 모르겠지만, 꽃비연이라는 자가 하는 얘기를 보면은 박경자가 이 대여 금고 사업을 자기에게 이렇게 광고를 지시했다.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이제 제가 근거자를 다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런데 이게 지금 사업자 등록을 보니까 뉴질랜드인이 이렇게 돼 있고 임원으로는 안 들어가 있네요. 그랬더니 지금 세무서 직원 얘기는 사업자 등록을 해도 되지만 그러면은 이제 수익이 나오니까 추징을 한다라는 거예요. 세금 추징을 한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박경자가 지금 나는 돈 없어요. 이게 5년 동안 돈 없어요를 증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 아니냐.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 꽃비연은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, 네, 고액 체납이 다 불법이 아니라는 내막이 드러났다. 잘못된 보도에 대한 책임을 져라. 이거 허위사실 유포죠. 네, 이거 제가 고소장 또 접수할 겁니다. 고액 체납은 불법이죠. 당연히. 네, 이게 다 불법이 아니라는 얘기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국세청 얘기는 뭐냐면, 박경자가 내가 돈이 없다. 우리 회사도 돈이 없고 내가 이 지금 돈이 없다. 그러면은 이게 증빙이 되면은 이제 계속 그 국세청 입장에서는 추징을 한다라는 거예요. 뭐 은닉 재산이 있다 그러면 바로 추징을 한다라는 겁니다. 네, 그러면서 세무서에서 합법적으로 가르쳐 준 것이 배째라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네, 세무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지 않겠죠. 당연히 세금 내라고 하겠죠. 이 꽃비연은 이것도 허위사실유포 명예훼손으로 고소장을 접수하겠습니다. 너 같으면 3년 후면 소멸되는 길을 놔두고 다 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박경자가의 재산이 입증이 되면은 추징한다라는 거예요. 강제 추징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고액 체납자들, 대여금고들 다 막 그 강제로 막 추징하고 있는 그러한 뉴스 보도가 많이 나오죠. 네, 그러니까 이 박경자도 답변해라. 내가 지금 이 팩트체크하는 게 맞냐 안 맞냐. 이 박경자도 내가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냐 분명하게 얘기하라. 그리고 고액 체납이 합법이다. 이런 궤변이 어딨냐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무서에서 이런 불법을 알려준다? 말도 안 되는 거죠. 세무서라고 표기했죠. 그래서 내가 박경자 담당 그 세무서에다가 직접 알아본 그러한 사항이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그래서 이 꽃비연이는 이 허위사실 유포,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이 버릇을 고쳐줘야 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사람이 지금 이게 법을 모르면서 그러면서 법률 자문을 하지 않나, 또는 이 방송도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아무리 허경영이 뭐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한 것처럼 글을 썼는데, 뭐 허경영이 무슨 명예가 있냐 막 그러는데, 본인이 허위사실을 유포해서 명예를 훼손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조두순이나 그런 범죄자들한테도 허위사실 유포로 명예훼손하면은 그건 처벌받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가 입 다물고 있으면 누가 내 금고를 강제하겠느냐, 그게 불법이냐, 내 금고에 수색영장을 발부할 수 있겠느냐. 네, 그러면서 넌 박경자 금고를 압수수색할 수 있냐. 이 얘기는요, 박경자의 금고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넌 박경자의 금고를 압수수색할 수 있냐, 이렇게 썼거든요. 네, 그리고 이 박경자가 지금 금고 사업을 한다. 지금 이렇게 지금 꽃비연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이 이제 나서겠죠. 네, 나서서 박경자에 대한 대여 금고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사하게 될 거다. 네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이 수사 의뢰를 하겠습니다. 수사 의뢰를 하고, 그리고 이 꽃비연의 이 궤변과 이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심판을 하겠다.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나의 조국입니다. 그런데 이 조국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저는 용납할 수가 없어요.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가 제대로 된 반듯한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됩니다. 이런 꽃비연 같은 이런 유튜버가 대마수라든지 또는 뿐만 아니라 이런 뭐 압수영장이 불과한 대여 금고 사업이라든지 또는 상습 국세 고액 체납에 대해서 이것이 불법이 아니라는 등 뿐만 아니라 합법적으로 세무서가 안내했다는 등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, 이거 용납할 수 없다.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박경자는 당연히 세금을 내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예요. 마치 이 꽃비연 얘기는 뭐 안 내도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박경자의 재산이 재산이 어디에 은닉돼 있다든지 만약에 대여금고가 있다든지 하면은 국세청은 강제 추징에 나선다라는 게 국세청의 입장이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꽃비연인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